Josh, I'm leaving now.
Yeah. Okay.
You filming today?
Have fun. Yeah.
I'm actually just filming with 광호.
Mm-hmm.
Just, and we're gonna hang out.
<laughs>
Just you and me. <laughs>
I know, it's good.
Are you cool with that?
Of course, it's fine.
You trust me?
Say hi to 광호 for me. <laughs> Yeah, of course I do.
<laughs>
It's 광호.
You trust him?
He's like a brother to you and me.
Okay.
Yeah, it's all good.
Alright.
I love you.
You sure?
Mm-hmm.
I don't know. If it was you, I'll be like, I don't know. I feel uncomfortable.
Oh, no, you wouldn't. No, you wouldn't. I have some, like, an old friend who's like a sister to me. Like Rosemary, who works with me. If I just went out and we were filming together, you'd be totally fine.
That's true.
<laughs>
<laughs> Well, I'm gonna go the whole day.
Okay. That's fine.
Okay. Where are you going today?
오늘은 제주도. <laughs> Yeah.
Today?
제주도 가서 내일.
Okay. I can't film Josh because he's kind of naked.
사랑해. Okay. <laughs> 사랑해.
<laughs> Bye.
See you later.
네, 광호 오빠네 스튜디오로 왔습니다. 여기가 옥수동인데요. 이 길에 맛집 진짜 많아요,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오빠의 시드초이 스튜디오가 있죠. 오빠는 저기 이 하얀 건물 위층이고 여기 밑에 1층에는 베이커리도 있고 여기 베이커리 되게 맛있어요. 커피 사가지고 올라가야지. 여기 건물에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 4층에 시드초이. 그래서 시드초이는 옥상도 있어요. 그래서 옥상 테라스에서도 바베큐 클래스도 하기도 하거든요. 짠! We're here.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피부에서 광이 나네. 뭘 바른 거야?
아, 정말. 내가 너한테 준 거 그거 발랐어.
<laughs> 커피 사왔어. 이게 디카프래. 여기 오빠 클래스입니다. 오빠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클래스 스튜디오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 야, 너는 구독자들 부르는 이름 같은 거 있니?
없어. 아, 너무 오글거려.
만들자, 하나. 하나 만들자.
<laughs> 아, 싫어.
뭐가 좋을까?
쿠키.
어?
쿠키?
쿠키?
I'm cook, you know?
아!
<laughs> 이상해. 너무 오글거려. 싫어, 싫어, 싫어.
그런 거 안 돼. 뭔데 뭔가 부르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
싫어, 싫어. 아니야, 안 필요해.
잔디님들!
저기.
잔디님들 어때, 잔디님들? 뭔가 되게 너를 위해서 이렇게 파릇파릇.
안녕하세요. 여기는 시드초이 더 클래스라고 제가 운영하는 스튜디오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클래스를 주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쪽 이렇게 오시면은 빨리 이제 수강생들의 눈높이로 이렇게 오셔요. 이렇게.
어, 이렇게, 아, 이쪽으로, 오케이.
이렇게. 그럼 수강생 눈높이로 이쪽으로 가야지. <laughs> 아, 또 자꾸 이렇게 화가 나네. <laughs> 제가 여기서 이렇게 수업을 알려드리면 여러분들은 여기 앞에서 이렇게 배우시는 거예요. 되게 좀 일부러 가깝게 되게 했고 바로 앞에서 이제 여기 이렇게 쫙 깔리거든요.
어,
오늘 이렇게 하나밖에 안 돼 있는데 이렇게 해서 제가 앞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또 만드실 때 제가 앞에서 이렇게 또 다 체크해드리고.
음. 가만히 좀 있으실래요?
가만히 못 있어요. 되게 바빠. 왜냐면은 이러고 있다가 또 사진도 또 찍어줘야 되거든. <laughs> 이렇게
아, 사진도 찍어드려?
여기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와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
와, 내가 진짜 좋아하는 코너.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식사도 하고 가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포장을 원하시면 포장을 해가지고 가실 수도 있어요. 조명을 켜면 또 이런 느낌이고 밤에 오면 또 느낌이 완전 달라요. 여기서 또 비가 오면 또 아주 기가 막힌 게 눈이 오고
그러겠다. 여기서 이렇게 비 오고 눈 오면은.
촥촥촥촥 떨어지고 이거 이렇게. 그래서 오늘 뭐하러 왔어?
아니, 내가 여기 왔는데 내가 솥밥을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
솥밥이 나를 지금 먹여 살리고 있는 수업이야.
아, 진짜? 인기 수업이야?
굉장한 인기 수업.
아, 그래서 나도 배우고 싶어가지고 양념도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나는.
근데 솥밥을 사람들이 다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진짜 근데 오늘 나 이거 다 알려주면 <laughs> 나 이게 미천 끝나는 거 아니야?
어? 아, 다른 소스를 알려줘야지.
<laughs> 다른 소스.
모르겠는데. 응, 응.
아니 근데 진짜 간단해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충분히 다 만들 수 있거든요. 꼭 이런 주물 냄비 같은 거 있어야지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없어도 돼요.
나 이거 있어. 응, 응. 그럼 뭘로 해야 돼?
제일 두꺼운 냄비만 쓰면 돼. 같은 그런 뚝배기로도 해도 되고 충분히 다 할 수 있어요.
뚝배기 같은 그런 것도.
내가 오늘 널 솥밥 마스터로 내가 만들어줄게.
음. 오케이.
오늘 스테이크 솥밥 한번 만들어볼까?
이제 오빠가 요리할 거예요. 로시한테 허락받고 왔어.
아, 허락증이나 받아야 되는 거야?
<laughs> 아니 그게 <laughs> 그러면
이래서 결혼은 지옥인 건가요? <laughs> 오빠도 못 만나게 하네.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불편한지 안 한지 약간 체크를 하는 거지.
아니 우리 조서방 안 되겠어?
아.
어?
비벼볼게.
비벼봐. 버터를 먼저 밥에다가 이렇게 살짝 녹여.
이렇게?
어. 그런 다음에 전체적으로. 그때 밑에 누룽지가 살짝 생기게 돼 있거든? 누룽지랑 같이 비벼야 돼.
누룽지 보소.
그래서 이거는 누룽지를 일부러 조금 만드는 레시피야.
나는 되게 놀랬던 게 이렇게 <laughs> 마시고 만들고 따로 따로 퍼서 먹는 게 난 적응이 안 되던데?
응. 어. 왜 그러냐면은 일반 솥밥집에서는 그렇고 나서 바닥에 누룽지 있는 거에다 이제 물 넣어가지고 이렇게 먹잖아.
어. 아, 물 담가, 그렇게 하게, 그럼,
근데 나는 누룽지까지 이렇게 같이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은 거여가지고.
음, 알았어.
먹어보아. 잘 먹겠습니다.
아, 먹어봅시다. 맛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지?
어, 짱 맛있네? 음, 어, 세상에.
내가 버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근데 이거 만드는 거 보면 되게 느끼해 보인단 말이야.
음, 음, 음.
전혀 그런 게 없지.
오빠 만든 깻잎 페스토야?
내가 깻잎 페스토는 이거랑 같이 해서 비벼 먹잖아?
응?
극락이야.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지?
맛있다. 와, 솥밥집 안 차릴래?
영국에서 살까?
와, 음, 영국 사람들 좋아하겠는데?
응.
응. 음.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장사하는 사람들 보면 좀 부럽기도 한데.
너 왜 레스토랑 안 열어?
아 근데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컨설팅하고 막 그럴 때마다 아 나도 할까 막 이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
응,
근데 나는 또 내 손을 다 타야 되잖아.
응, 응, 응,
약간 성격 자체가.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이거를 이제 사람들 다 맡겨야 되는 건데 그걸 할 수 있을까?
응.
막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야. 그래서 뭔가 되게 그런 두려움도 되게 있고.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이 보면 우리가 막 요리 경연대회 나왔는데 그래도 결과 되게 좋은 두 사람인데 둘 다 레스토랑 안 하잖아.
그치, 어. 응, 응.
옛날에 있었던 사람들은 레스토랑도 다 해보시고 아니면 우리랑 같이 출전했던 친구들도 몇 명 하잖아.
거의, 그치, 거의 하셨지. 응.
난 진짜 질문 많이 받거든. 나는 근데 경연대회 할 때도 나가기 전부터 나는 이미 마음이 굳었었어. 난 안 할 거라고.
왜?
레스토랑을 볼 때, 아, 그냥 맛있게 하는 것만이 아니라 돈 관리해야 되지, 재료 관리 진짜 매일매일매일매일 해야 되지, 사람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음.
그게 자신이 없어.
아, 근데 나는 누가 만약에 그런 거를 같이 이렇게 운영해줄 사람이 있으면 나는 하고 싶긴 해.
음,
그건 있어. 이런 음식들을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먹기도 하지만 내가 만든 음식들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 좀 이렇게 보여주면 좋긴 하겠다 이런 생각이 좀 있긴 있거든.
음, 맛있게 먹어주는 그 만족감 때문에 계속 요리를 하긴 하는 거니까.
그건 어쩔 수 없어 진짜.
음,
너도 결국 책 내고 유튜브 이거 하고 하는 것도 그걸로 사람들이 맛있게 먹고 피드백이 오면은 네가
음. 그치?
이게 뭐라고 이렇게 좋아하지? 이러면서 되게 간단하게 만드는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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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서 막 해주는 거 그런 거 되게 좋은 거잖아.
만족감을 느끼지.
응,
그리고 난 너무 레스토랑 하면 힘든 사람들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아무리 맛있어도 안 되는 경우들 굉장히 많이 봐서 그리고 그 안 될 때 그 스트레스가 되게 자주 보잖아.
응, 맞아.
우리 이쪽 업계에서 많이 아니까. 그래서 그게 좀, 그치?
이런 고민을 왜 하는 줄 알아?
뭐야?
우리 늙어서 그래.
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살았는데 이제.
아, 문제는 겁이 너무 많아.
그리고 체력적인 것도 무시 못해.
아니, 근데 그리고 나는 그것도 있어. 일을 해보고 나니까 내가 이거를 5년 동안 계속 지속적으로 할 수 있을까?
음, 음, 음,
계속 서서 난 그때 막 16시간씩 서 있었어야 되니까.
그렇지.
그걸 멀리 봤을 때 당연히 그걸 극복한 여자 셰프들도 굉장히 많지만 근데 현실적으로 내가 내 성격에 그게 될까?
음, 음.
나는 내 성격에 안 맞는 거야, 그게.
안 돼. 아니야.
나는 한 곳에 계속 못 있잖아.
음.
오빠는 만약에 레스토랑에 연다면은 계속 이렇게 맨날 나와가지고 주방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침 8시 가서 prep하고 1시간만 서빙하고 또 잠깐 2시간 잠깐 쉬었다가 또 prep하고 그걸 매일매일 매일매일.
또, 근데 옛날에 생각하면 되게 재밌었거든?
어.
옛날에 어렸을 때 생각하면은.
음.
그랬잖아, 바쁠 때 막 아무 생각 없이 막 갑자기 불이랑 물이랑 막 다 싸우잖아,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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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막 그 카타르시스 딱 있거든. 딱 바쁜 거 딱 끝났을 때 그 카타르시스가.
음. 음. 음.
근데 지금 내가 그거를 감당할 수 있을까?
음.
<laughs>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되게 또 재밌고 할 것 같아.
음.
근데 약간 이제 또 이때까지는 안 한 기간이 너무 길었잖아.
음.
한 7년 정도 됐으니까.
음.
그렇게 일을 안 한 지. 한 번씩 이제 뭐 행사 같은 거 있을 때 내가 직접 들어가가지고 같이 하거나 이렇게 할 때는 뭐 단기간이니까 너무 재밌고. 근데 그때도 항상 느껴, 카타르시스는.
음.
특히 외국 행사 가서 너무 느끼거든.
음.
외국 사람들이 내가 만든 한국 음식을 이렇게 먹는다 그러면은 진짜 약간 국뽕차.
음. 음.
그 감동이랑 약간 이런 거는 진짜 너무너무 좋아서 외국에서 한식 같은 거 이렇게 하는 행사 같은 거 아니면 팝업식으로 잠깐 잠깐 해볼까?
음. 음.
약간 이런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긴 하거든.
음. 근데 나는 그 막연한 생각은 있어. 내 생각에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들면 사람 볼 줄 알잖아.
음.
약간 그래서 아, 40살, 45살이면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막연히 있어.
오빠도 내일 모레 마흔이잖아? 어릴 때보다 더 겁이 많아진 거지.
뭔가, 현실을 아는 거지, 그러니까.
운영을 하는 건 둘째치고 특히 마음 맞는 사람 찾는 게 너무 어려우니까 그런 생각에서 언젠가 내 이름으로 레스토랑 한 번은 열어봐야 되지 않을까?
음,
이런 생각은 있어.
음, 음. 근데 레스토랑 여는 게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잖아. 그리고 내가 아는 셰프가 3년은 profit이 없는 걸로 생각하고 해야 된다고.
음. 음.
3년! 다 먹었네.
잘 먹네.
나 원래 잘 먹어.
아, 근데 맛없으면 잘 안 먹잖아. 근데 이제 요즘은 가끔 조식 떼놓고 다니는 게 더 좋을 때도 있지 않아?
음. 갑자기? 뭔 소리야, 갑자기?
너도 결혼해 벌써 6년 차냐, 이제?
8년.
8년 차냐?
응.
특히 이제는 맨날 아침부터 있잖아.
아니야, 걔 일하러 나오고 막 이러면은 그냥 출근하는 사람처럼 막 일찍 들었다가 늦게 들어오고 막 그래. 일 많으면.
아, 그래?
응, 응.
난 주변에 결혼하고 나서 안 좋은 애들만 많이 들어서 <laughs> 모르겠네.
한 이맘때쯤 되면 뭔가 이제 뭐 나만의 시간을 좀 갖고 싶기도 하고.
아니? 뭔데?
<laughs> 여전히 그렇게 좋아?
어.
좋지 뭐, 그게 좋은 거지.
나는 막 교씨가 출근했다가 집에 잠깐 한 30분 들어왔다 다시 퇴치하러 나가잖아?
응, 응.
짜증나. 어디 가냐? You don't wanna spend time with me?
미전이네.
<laughs> 아니, 그래서 우리가 합의를 봐야 돼.
집착녀야, 집착녀. 어?
너는 오늘 9시부터 밤 8시까지 나가 있을 거니까 뭐 그 다음날은 완전 my time 같이 그런 거 합의 봐.
응, 응. 어머. 아, 그래?
어.
그냥 화목한 집인가?
<laughs>
화목한가?
어머까지 울어.
누구의 입장일까?
아, 갑자기?
내가 조심히 나중에 따로 만나볼게.